지난해 대구 간송미술관에 관람객 22만여 명이 다녀가면서 전국에 고전미술 바람을 일으켰는데요. 간송미술관 옆에 나란히 자리한 대구미술관도 최근 부속동을 새롭게 단장해 전시 공간을 확장했습니다.
미술관 옆 미술관, 문화와 예술을 품은 도시 대구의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개관기획전을 통해 다양한 국보와 보물을 선보였던 대구 간송미술관. 지난해 78일 동안 관람객 22만 4천여 명이 다녀가면서 대구를 비롯한 전국에 고전미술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지난해 9월 3일부터 12월 1일까지 열린 여세동보 세상 함께 보배 삼아 개관전은 대구 경북을 넘어 전 국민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간송미술관은 지난달 16일부터 상설기획전 체제로 정비를 마쳤습니다. 첫 상설전에서 산수화, 풍속화와 서예, 도자 등 간송 전형필 선생의 문화보국 의지가 담긴 52점의 문화유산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간송미술관 옆에는 대구미술관이 있습니다. 최근 예식장으로 사용하던 부속동을 새롭게 단장해 전시공간을 확장했습니다. 본동과 연결된 부속동에 보이는 수장고를 선보였습니다. 대구 근대미술을 상시적으로 만날 수 있는 상설전시관을 비롯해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교육과 영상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상영실도 조성했습니다. 두 미술관이 사실상 한 장소에서 고전과 근현대 미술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간송미술관이 개관했을 때 두 미술관이 서로서로 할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문화행사를 같이 한다든지 SNS에서 서로 홍보를 한다든지 다양한 장점들이 있었거든요. 올 한 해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미술관의 홈페이지나 누리집, SNS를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미술관은 굉장히 큰 미술관이고 간송미술관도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확실한 미술관입니다. 이렇게 성격이 다른 두 미술관이 가까이 있는 경우가 사실 흔하지 않아요. 서로 다른 두 가지 컨텐츠를 재밌게 즐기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같이 고민하고 있고요.
나란히 자리한 두 미술관이 시민들과 관광객들의 쉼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이제 미술관은 이제 전시뿐만이 아니고 체험할 수 있고 우리가 도서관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라고 타 지역에서도 많이 대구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그로 인해서 대구도 이제 뭐 많은 관광으로 인해서.
미술관 옆 미술관, 대구미술관과 간송미술관이 시너지를 내면서 예술 품은 대구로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신병균입니다.